전화로 사장님들을 협박해서 돈을 빼앗고 직접 가게로 찾아가 사장님들을 공포에 떨게 한 장염맨.
가게 입장에서 어느 정도 무서워할 만한 요건을 너무 잘 알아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거의 뭐 무릎만 안 꿇었지 유선상이라 완전 낮춰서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돈 얘기하고 선심 쓰는 척 봐주는 척 하니까 이게 가게 입장에서는 잘못한 게 없어도 굉장히 번거로워지거든요. 그 한 부분 때문에 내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휴, 사실 요즘 자영업자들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닌 걸 알고서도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거예요, 지금.
네네. 고객님 제가 100만 원으로 해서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제가 계좌번호 보내드리면 보내시는 분 한자 누구로 보내십니까?
장염 치료비와 외식비 그리고 정신적 보상까지 결국 100만 원을 이체해줬다는데요.
얼마나 귀한 돈이에요.
일주일 꼬박 일해도 쉽지 않거든요.
예.
네.
인천의 한 토스트 가게에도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항의 전화드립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초예요. 똑같아요. 네, 며칠 전에 이렇게 해서 똑같네요, 이거.
토스트 120개를 팔아야 하루 매출 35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 맞네요. 네.
장염맨이 받아간 돈은 20만 원.
하루 매출이 그냥 사라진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실화탐사대에서 확인된 입금 피해 식당만 40여 군데, 피해 금액은 850만 원. 2020년 5월부터 지금까지 피해 액수는 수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수차례 전화번호를 바꿔가며 수사망을 교묘하게 피해온 장염맨. 제작진은 그가 유일하게 남긴 단서에 주목했습니다. 바로 계좌번호인데요. 16개의 계좌번호 중 반복적으로 사용된 계좌가 있었습니다. 장염맨이 사용한 계좌번호의 주인을 찾아야겠습니다.
아, 네, 여기 라고 있네요? 그 사람 이름이 이고요. 네네, 그 계좌번호를 확인을 해보니까 그 음식점 계좌번호가 왔었어요. 황태인가?
황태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죠?
아니, 저희 남편인데요. 누구신데요?
계좌 주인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한 식당. 고기를 파는 곳인데요.
아니, 고깃집에 왜 갔을까요?
사장님 부부는 장염맨과 어떻게 아는 사이일까?